안녕하세요. 소소한 소통에서 일하고 있는 백정연입니다. 저희 소소한 소통은 발달장애인을 위해서 이해하기 쉬운 정보를 만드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쉬운 정보는 기존의 정보, 기존의 일상에서 마주하게 되는 정보를 쉽게 바꾼 걸 이야기하는데요. 전문 용어, 외래어, 한자어와 같은 어려운 표현 대신에 쉬운 글을 쓰고 거기에 보조적인 이미지인 삽화나 사진을 더하는 걸 이야기해요. 근데 사실은 쉽다라는 거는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거라서 모든 사람이 다 쉬울 수는 없지만 최대한 많은 사람이 쉽게 볼 수 있도록 바꾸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중간에 당사자 감수를 받아서 쉬운 정보를 완성하는 과정으로 만들고도 있습니다. 쉬운 정보를 만드는 저희는 발달장애인을 위해서 만들긴 하지만 사실은 이 쉬운 정보는 모든 사람에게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가령 이제 한국어를 지금 막 배우고 있는, 국어를 배우고 있는 어린아이부터 해서 인지 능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어르신, 그리고 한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말이 익숙지 않은 외국인들도 이런 정보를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어려운 말 수집 캠페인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일상을 마주하다가 발견한 어려운 표현들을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달에 한 건을 정해서 쉽게 바꿔서 알려드리는데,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 그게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말들을 신고해 주시는 분이 발달장애인뿐만 아니라 아이를 둔 어머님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 그런 정보들이 발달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정보인 경우가 많아서 정말 모두를 위한 정보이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소소한 소통을 만들기 전에는 발달장애 관련된 기관에서 사회복지사로 오랫동안 일을 했고요. 마지막 일했던 직장에서 발달장애인법 시행 준비를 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파견을 갔고, 거기서 다른 나라 외국들은 어떻게 이제 발달장애인 관련 서비스나 프로그램이 있는지 많은 조사를 하던 과정에 이지리드, 쉬운 정보의 개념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나라에도 정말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하게 되었고, 우연한 기회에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이라는 정보를 보고 번개치듯이 운명처럼 이걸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와 비교하면 정말 많이 알려졌어요. 현장은 많이 변했고 저희가 그걸 정말 체감하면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점자를 통해 글을 보고 청각장애인은 수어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사회적으로 합의됐다고 생각이 드는데, 발달장애인에게는 왜 쉬운 정보가 권리로서 필요한지 아직까지 많이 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부분 발전하였지만 아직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다양한 정보를 쉽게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직접 보실 수 있는 거는 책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심으로 조금 소개를 드리면 그 첫 번째 책이 누워서 편하게 보는 복지용어. 발달장애인 분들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때 접하게 되는 복지 용어를 어떤 의미인지 쉽게 알려주는 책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책은 취업과 관련된 책이에요. 발달장애인 분들도 취업을 굉장히 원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회사를 알아보는 게 좋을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쓸지, 면접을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나도 이제 직장인이라는 책이 있고요. 그렇게 취업을 했다 그러면은 일도 잘해야 되지만 동료와도 잘 지내야 되고 이 직장 생활이라는 거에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는 내일도 출근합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인 분들 중에 탈시설에서 혼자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직접 청소, 빨래, 요리, 정리 정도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주는 책이 있는데 이 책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실제 자립생활 준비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서툴지만 혼자 살아보겠습니다 라는 책이고요. 그리고 너와 함께 반짝반짝이라는 책은 반려식물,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발달장애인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동식물 키우는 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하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만든 책인 쉽다 살 빼기, 하자 살 빼기 책이 있어요. 세트인데 비만으로 건강이 좋지 않은 발달장애인들이 운동습관, 생활습관, 식습관을 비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잡을 수 있게 알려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 건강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책 외에 분기에 한 번씩, 세 달에 한 번씩 나오는 발달장애인을 위한 쉬운 잡지, 쉽지도 있고요. 그리고 영상도 열심히 만들어요, 저희가. 그래서 소소한 소통을 유튜브에 검색하면 저희 채널이 있는데요. 거기에 저희가 만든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매주 목요일 6시에 라이브를 합니다.
부족할까봐 이 책을 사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 일기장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프린트해서 쓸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지죠, 여러분. 어머, 이게 밑에는 지금 아직 하얀색인데 와.
그 라이브 때 정보를 쉽게 알려주는 컨텐츠로 찾아뵙고 있으니까 이렇게 라이브도 와보시면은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지금처럼 일을 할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 회사 이름이 소소한 소통이잖아요. 일상의 작은 순간에 소통에 어려움이 없어야지, 하루하루가 매 순간이 행복해야지 저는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달장애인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정보를 매일 열심히 찾아서 쉽게 바꾸는 일을 계속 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선 쉬운 정보의 형식도 주제도 다양해질 건데요. 앞으로 저희 소소한소통 홈페이지나 SNS 채널에 와보시면 저희가 만든 컨텐츠 같이 활용하시면서 발달장애인분들의 일상을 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